안녕하세요. 포유 환율연구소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지난 일 분기 미국 가계부채가 이천육백육십억 달러 정도 증가했어요. 이 금액이 십육 년 만에 이제 가장 증가율이 높은 금액인데, 어, 이를 두고 이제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올 수 있겠죠. 그러니까 가계부채 증가 속도가 너무 빠르다라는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, 또 미국 지디피에서 가계부채가, 어, 이천육백육십억 달러 포함하더라도, 어, 십오 점 팔조 달러밖에 안 되니까 지디피 대비 비율은 육십칠 퍼센트죠. 한국은 이 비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니까 한국과 비교하면 미국 가계부채는 많지 않은 거죠. 그리고 또 일 분기 대출액 증가 중에서, 그러니까 이천육백육십억 달러 중에서 주택 대출이 이천오백억 달러 증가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주택 가격이 상승하면서 그 주택 대출이 증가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. 뭐 우리나라하고 비슷한 케이스 같아요. 그런데 이제 이를 두고 그 너무 이제 이거 부채 증가 속도가 빠른 거 아니냐라는 얘기 하시는 분이 있고, 그 다음에 금리가 오르면 가계 부분에서 문제가 생길 거 아니냐. 이것은 뭐 한국에서도 뭐 있는 얘기니까 미국은 우리보다는 그래도 상대적으로 금리가 낮죠. 한국이 더 높으니까 그 우리나라를 오히려 걱정해야 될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일부 언론에서는 미국을 걱정하는데, 어, 굳이 금리하고 가계 대출만 놓고 보면, 어, 한국이 위험하다는 말이 오히려 맞지 않을까 싶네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시사하는 바는 커요. 또 우선은 총통화가 이천육백육십억 증가했다는 얘기가 똑같거든요. 그러니까 삼 분기 동안에, 아, 삼 분기 안에 삼 개월 동안에 이천육백육십억 달러면 일 개월에 한 팔백억 달러 증가한 거로 보이거든요. 팔백억 달러가 넘어요. 근데 왜 이게 의미가 있나 하면 연준이 이제 보유자산 매각을 그 유월부터 하죠. 그 규모는 한 오백이십억 달러 되는데 그 금액보다 이게 많다라는 거죠. 그래서 국내 증권 전문가들이 최근 주가 하락을 두고 그 양적 긴축 거기에 초점을 맞추잖아요.
그런데 이제 이 금액이 오히려 양축 긴축 뭐 정책, 그러니까 연준 보유자산 매각액보다 오히려 매월 한 삼백억 정도 많은 거죠. 그러니까 돈이 주는 것은 아니다. 어, 전체적으로. 다만 돈이 돌지 않을 뿐이라는 거죠. 결국 돈을 돌게 하는 거는 뭐 증시에서는 기업 실적이 이제 돈을 돌게 하겠죠. 그리고 증권 전문가들이 돈을 그 어디로 이동하느냐, 쉽게 하-, 얘기하면 영업 실적이 수반되는 기업 쪽으로 그 투자를 유도하느냐, 아니면 지난해처럼 그 테마주라는 이름으로 그 영업 실적이 수반되지 않는 주식 쪽으로 유도하느냐에 따라서 증시에 미치는 영향은 다를 거예요. 어, 포유 환율연구소 뭐 철학대로 어, 영업 실적이 수반되는 쪽으로 돈이 이동한다면 문제될 건 없다. 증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인이다라는 어, 우리가 분석을 가능, 분석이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이 십 년물 금리가 만약에 삼 점 오 퍼센트를 돌파하면 어, 미국도 그 모기지 금리는 십 년물 금리에 연동되거든요. 그러면은 이제 주택 구입은 좀 소극적이겠죠. 그러니까 돈이 부동산 시장에 돌다가 그 풀린 돈이 그 증시로 이동할 가능성이 있다. 그런 측면에서는 주식 투자자 입장에서는 뭐 나쁠 것이 없다. 그리고 가계부채가 그 육십칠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 크게 문제될 건 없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 분기 이후에 만약에 그 영업 실적이 개선된다면 그 증시로 유동성이 이동하는 계기로 작용할 거다. 그러니까 경기 불황 이전에 단기적으로 한 삼 개월 정도의 유동성 장세를 기대할 수 있는 돈 아니냐라는 또 분석도 가능하겠죠. 실제로 이천칠 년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. 앞 시간에도 얘기했지만은 모기지 금리가 급등하기 시작한 거는 이천칠 년 사월인데 오월 이후에 그 십일 일까지 미국 증시가 많이 올랐어요. 축소에 따른 그 문제가 아닌 뭐 기업의 실적 악화가 문제일 수는 있어도 유동성 감소에 따른 뭐 경기 불황은 그 너무 지나친 우려 아니냐라는 분석도 가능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돈이 경기가 만약에 불황이 되면 시장금리 하락 요인으로 작용합니다.
그러니까 돈이 이제는 국채시장으로 이동하겠죠. 국채시장으로 이동한다라는 것은 국채 가격 상승 요인이거든요. 그러니까 시장금리 하락 요인이다. 그런 측면에서도 의미를 부여할 수 있다는 거죠. 거기다가 이제 금리 상승 폭이 클 경우에 이제 단점은 하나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 가계부채가 이제 증가는 했으니까 뭐 우리나라와 비교하면 뭐 문제될 것도 없지만은요. 우리나라는 이금융권 대출이 많잖아요. 모기지 금리는 이금융권 대출만큼 그래 높지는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이금융권 대출이 많은 가계부채보다는 훨씬 안전하다. 일부 언론에서는 그런 건 따지지 아니하고 그냥 그 부채가 많다, 많이 증가했다는 것만 가지고 이거 큰 악재인 것처럼 또 다른 위기의 원인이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이 있는데, 어, 제가 볼 적에는 그거는 언론이 너무 많이 나갔다. 그러니까 한국을 걱정해야지 미국을 걱정할 단계는 아니다. 다만 우려되는 것이 있다면 그 금리가 올라가면 결국 이자 부담이 증가하니까 어, 소비는 감소할 수 있는 그런 우려는 있다. 그렇지만은 지디피 대비 육십칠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부채이기 때문에 결국은 소비 증가를 기대할 수 있는 자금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면서, 어, 이, 여기서 대화를 끝내겠습니다.